안녕하세요. 닥터365의 좋은 날입니다. 3살 버릇 여든 간다는 속담이 있죠. 어릴 때 버릇이 평생을 좌우한다는 말인데요. 최근 우리 청소년들의 구강관리에 대한 인식이 심각한 수준에 이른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청소년기 구강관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2014년 통계청의 학교에서 점심 식사 후 칫솔질 실천율 자료를 분석한 결과 청소년 양치질 실천율은 평균 38.4%로 나타났고 중학생의 경우 24.5%로 고등학생 52.2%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나 청소년의 구강관리에 대한 문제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다. 치아의 소중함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올바른 양치질을 교육하고 습관을 기르고 있다. 하지만 청소년 5명 중 3명이 학교에서 점심을 먹고 양치질을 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나 아쉬운 대목이다. 양치질을 하지 않음으로써 구강질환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이다.
충치가 대표적입니다. 청소년기에는 성인보다 단 음식 섭취율이 높은 데 반해 구강관리의 중요성을 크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충치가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춘기 여성의 경우 호르몬의 변화가 나타나는 시기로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고 구취가 심한 치은염에 걸리기 쉬우므로 평소 구강관리가 더욱 중요하다.
사춘기에는 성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성호르몬은 잇몸 혈관을 확장시키고 치주세균의 성장과 증식을 촉진하는 기능을 합니다. 때문에 사춘기에는 더욱더 구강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람의 치아는 일반적으로 13살 전후로 영구치가 모두 자리를 잡기 때문에 청소년기의 치아 관리는 필수다. 더욱이 청소년기의 치아 관리는 성인이 되었을 때의 치아 상태를 좌우하기 때문에 어릴 때 적절한 관리가 필요하다. 그런데 요즘 청소년들 중에는 잘못된 식습관을 가진 학생들이 많고 운동 부족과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로 면역력이 떨어져 충치 등이 생기기 쉬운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 청소년기의 구강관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가장 손쉬운 방법은 하루 3번 규칙적인 양치질이다. 또한 치석 제거를 위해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을 받고 니코틴 등 치아에 치명적인 성분이 많은 담배는 절대 접해서는 안 된다.
충치 예방을 위해서는 음식 섭취 후 반드시 칫솔질을 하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영구치의 깊은 홈을 메워주는 홈 메우기법과 치아 표면에 불소도포를 해주는 방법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요즘 무리한 다이어트로 인해 영양 불균형 상태의 청소년들이 많다고 합니다. 청소년기의 다이어트는 영양 결핍으로 충치 질환을 야기하고 잇몸 질환 또한 초래하기 때문에 구강 관리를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가 매우 중요합니다.